안녕하세요. 책 읽는 아줌마 앤다줌마입니다. 오늘도 조정민 작가님의 길을 찾는 사람을 낭독해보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귀한 깨달음 얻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낭독 시작하겠습니다. 전구를 바꾸면 밝기가 달라지고 생각을 바꾸면 인생이 달라집니다. 전구 하나에 온 집안의 분위기가 바뀌고 생각 하나에 온 인생의 진로가 바뀝니다. 안 바꾸면 그대로입니다. 인생 병드는 줄 모르고 병들고 썩는 줄 모르고 썩고 무너지는 줄 모르고 무너집니다. 알면 그렇게 하겠습니까? 다른 사람이 되기를 애쓰는 만큼 내 인생을 허비하고 다른 사람의 것을 원하는 만큼 내 인생이 병듭니다. 나는 나일 뿐이겠죠. 인생의 가장 큰 손실은 되돌려 받지 못한 돈이 아니라 그냥 흘려보낸 시간이라고 해요. 허비한 시간은 배우고 깨닫지 못한 시간이고 나를 고치지 못하고 남을 고치려 한 시간입니다. 내가 생각하고 있다고 다 내 생각이 아닌 거죠. 마음에 먼지처럼 떠다니는 생각들은 이웃이 내다버린 것들입니다. 분별하고 살지 않으면 내 인생이 아니라 남의 인생 사는 것 아닐까요? 이왕 사람 손에 붙들리려면 대가 손에 붙들리는 것이 낫고, 이왕 쓰이려면 닳아 없어질 때까지 쓰이는 것이 낫습니다. 마라톤의 가치는 우승보다 완주이고 인생의 의미는 성공보다 공생입니다. 인생 깨어있지 않으면 늘 졸다가 어딘가에 빠지고 맙니다. 분주함에 빠지고 게으름에 빠지고 중독에 빠지는 것은 모두 졸음운전 탓이겠죠. 인생에는 생각보다 패자 부활전이 훨씬 많아서 오직 포기하는 사람만이 패자가 된다고 해요. 인생이 해석되면 깊은 분노가 사라지고 인생이 깨달아지면 참 소망이 자랍니다. 부끄러운 일이 없고 잊고 싶은 과거가 없고 가리고 싶은 수치가 없는 인생이 없습니다. 인생은 용서의 반석 위에 세워집니다. 인체의 중요한 장기는 몸 안에 감추어져 있고 인생의 소중한 것은 눈으로 볼 수 있는 너머에 있습니다. 왜? 라고 먼저 묻지 않으면 어떻게만 묻다가 인생의 방향을 그르칩니다.
한순간 생각 없이 내뱉은 말과 욱해서 부린 성질이 자칫 일생 화근이 됩니다. 내 안에서 걸러지지 않고 나간 것들은 인생의 체에 다 걸립니다. 진정으로 소중한 것들은 다 선물이에요. 나라도 민족도 부모도 배우자도 자녀도 건강도 지혜도 인생 전체가 선물입니다. 경력이 모자라도 넘치도록 행복할 수 있고 권력에 짓밟혀도 사랑으로 이길 수 있고 질병에 져도 인생에 승리할 수 있습니다. 이익만 쫓아다니면 일생 큰 이익을 놓치고 손해볼 줄 모르면 평생 손해봅니다. 죽도록 일하고 열심히 사는데 허무하고 고독하다면 처음부터 방향이 빗나간 것 아닐까요? 간절히 원해본 적이 없다면 진정 뭘 원하는지 알 수 없고, 간절히 찾은 일이 없다면 일생 뭘 찾고 있는지 모릅니다. 간절함이 없으면 일은 힘들고 인생은 더 힘듭니다. 내가 어리석은 줄 모르는 것이 어리석음이고 내가 어리석다는 것을 아는 것이 지혜로움입니다. 그래서 어리석은 사람은 교만하고 지혜로운 사람은 겸손합니다. 겸손은 죽도록 일하고도 내가 한 일이 없다고 말하고, 교만은 별로 한 일이 없는데 내가 다 한 것처럼 말합니다. 실제로 어떤 일이건 내가 한 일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우리 모두 누군가의 사랑과 헌신에 빚진 자입니다. 겸손은 그 빚을 기억하고 교만은 그 빚을 모르겠죠. 건강하고 부유하고 높아져서 교만해졌다면 병약하고 가난하고 낮아져서 겸손함만 못합니다. 교만은 나를 잃는 길이고 겸손은 나를 찾는 길입니다. 교만은 나를 기준 삼기에 항상 내가 옳다고 주장하고, 겸손은 나를 기준 삼지 않기에 항상 내가 틀릴 수 있음을 받아들입니다. 겸손은 나보다 못난 사람을 찾기가 어렵고, 교만은 나만한 사람을 만나기가 어렵습니다. 내 삶에 감사가 늘면 내가 겸손해지고 있다는 사인이고, 불만이 늘면 내가 교만해지고 있다는 사인입니다.
돈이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돈을 벌면 돈이 독이고, 권력이 할 수 없는 일이 있다는 것을 모르고 권력을 쥐면 권력은 폭력입니다. 돈과 자리와 인기는 결코 나를 끝까지 책임져 주지 않아요. 돈보다 값진 것이 있음을 모르면 돈 때문에 못할 일이 없고, 권력으로 할 수 없는 일이 많다는 것을 모르면 권력 때문에 못할 일이 없습니다. 권력은 나보다 강한 것을 섬기고 사랑은 나보다 약한 것을 섬깁니다. 지금까지 조정민 작가님의 길을 찾는 사람을 낭독해 보았습니다. 앤다줌마였습니다. 좋은 날 되십시오, 여러분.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